반갑습니다. 수도권 지역의 교화 소식을 알리는 한울안미디어 주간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서울교구가 4월 17일 원기 107년 예비 특성화교당 육성사업 대상교당을 확정한 이후 재가 출가 교도가 함께하는 활불 공동체 동행 실현으로 새로운 교화 모델 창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강동교당은 원불교 정기훈련 과목 중 정기일기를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즐거운 정기일기 기재훈련 프로그램 지도자 과정과 일반 과정을 개설해 중노년층 교도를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고, 구로교당은 일원의 걷기 명상을 통해 교당을 새로 찾는 신입교도와 기존 교도가 일심 합력해 영육상전으로 교당교화의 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두천 교당은 홍명전 교무가 원기 88년 태안교당 근무 시절부터의 군교화 경험을 살려 동두천 지역 군부대 교화 활동을 시행한 공로를 인정받아 5월 9일 육군단장 강건작 중장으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으며, 중고교당은 2030 청년 세대를 대상으로 테마가 있는 이색법회, 스물, 서른, 나의 주인은 나다를 계획하고 가족특별법회 등을 열어 청년교화에 박차를 가하는 등 재가 출가 교도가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선보여 새로운 교화 모델 창출에 한 발 더 다가서고 있습니다. 경기 인천교구 여성회가 5월 24일 한겨레 중고등학교에서 첫 만남 함께해요 우리라는 주제로 학생 12명과 결연을 맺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이진희 교장의 환영사와 경인 여성회 담당 교무 이경원 교무와 이현덕 여성회장이 격려의 말을 전한 데 이어 결혼식을 마치고 점심 공양과 산책을 통해 마음의 문을 연 은부모 은 자녀들은 화초 심기와 퀴즈대회로 화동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인 여성회 은부모 결연 사업은 원기 94년부터 한겨레 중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매년 지속해오는 프로그램으로 교군의 교도와 북한 이탈 청소년 학생들이 은부모, 은자녀 결혼을 통해 심리적인 안정과 올바른 시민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을 목적하고 있습니다. 서울교구 원덕회가 원불교 익산성지를 찾아 성탑을 참배하고 중앙남자 원로수양원을 방문해 교단 원로교무의 고견을 들었습니다. 5월 25일 서울을 출발해 익산성지에 도착한 원덕회는 성탑 참배에 이어 원로 수양원을 방문해 점심을 공양하고 대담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김상익 원로교무와 차장호 원덕회장이 공동 진행한 대담은 참석자 모두 교단을 향한 애정으로 혁신에 대해 각자의 소견을 밝혔습니다. 이날 원로 수양원 점심은 원덕회가 공양했고, 원로 수양원에서는 이용정 원로 교무가 펴낸 대산용사 교리도회를 전해 고마움을 대신했습니다.
대담을 마친 원덕회는 교단혁신특별위원회를 방문해 윤관명 사무처장으로부터 교단혁신위원회의 현황과 교단혁신에 관한 의견을 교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울교구 청년회가 5월 28일 휘경여자 중고등학교 체육관에서 청년연합체육대회를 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3년 만에 재개한 체육대회는 교구 내 14개 교당 100여 명의 청년들이 참석해 안부를 묻고 하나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부 개회식에서 노현성 사무국장은 원불교 청년으로서 안정감과 판단력 그리고 실천력을 갖춘 사람이 되고 이 세 가지를 가르쳐주는 것이 교당이니 공부하는 도반이 되달라고 당부했습니다. 2부 본행사의 사회는 신촌교당 권혁준, 강희수 청년교도가 맡았고 팀은 지구교당을 고려해 천지, 부모, 동포, 법률로 나누어 각각 3개의 단으로 편성했으며 닭싸움, 줄다리기, 단체 줄넘기, 공연, 계주 등의 게임을 진행해 가락, 강남, 중구, 원남교당 연합팀인 천지팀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윤성권 청년회장은 3년 만에 진행한 연합체육대회에 많은 청년교도가 참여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서 감사하다면서 오늘의 열기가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당에서 정기 상시훈련으로 이어져 공부하는 청년회로 거듭나기를 바란다고 기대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서울교구 강남교당이 5월 22일부터 24일까지 3일간 아름다운 나눔장터를 3년 만에 재개했습니다. 올해 16번째를 맞이한 나눔장터는 교당 여성회 주관으로 지역교화의 의미를 되새기는 취지로 열려 지역사회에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한겨레 중고등학교는 커피트리 동아리 소속 교사와 학생들이 준비한 아이스커피 300잔의 수익금 60만 원 전액과 후원금 100만 원을 교당에 전달해 참가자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했습니다. 서울교구 신림교당이 그동안 침체되었던 청소년 교화에 활력을 불어넣는 어린이 입교식을 진행했습니다. 5월 22일 신림교당에서 열린 어린이 입교식은 신림교당 부속 어린이집, 신림 원광 어린이집을 다닌 아동을 대상으로 열렸습니다. 송정현 주임교무는 교당과 교단의 미래인 어린이가 입교한 것은 매우 축하할 일이며 특히 신림동 지역의 지역 아동교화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특별하다고 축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유린 원광종합사회복지관이 어버이날을 맞아 유린 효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서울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후원으로 연 효축제는 카네이션 전달, 기념품 증정, 기념사진 촬영 등으로 진행해 485명의 복지관 회원 어르신에게 기념품을 나눴습니다. 유린 원광종합사회복지관은 어르신을 위한 은혜와 감사의 마음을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전달할 계획입니다.
둥근마음 상담연구센터가 비대면 화상회의로 5월 정기 임원회의를 갖고 국고 및 서울시 지원사업 관련 프로그램 중간 점검과 원기 107년도 학예임원 연수를 계획했습니다. 3, 4분기 주요 행사로는 자살연가와 유가족을 위한 생명존중, 회원상생, 천도제를 6월 19일 잠실교당에서 진행하고 청소년 마음공부 인성교육 프로그램인 심심풀이 ASM을 6월 13일부터 15일까지 남양주 오남중학교에서 진행합니다. 4050 중장년 남성의 고독사를 주제로 7월 7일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에서 개신교, 불교, 천주교 등과 함께 포럼을 열 예정이며 개소 15주년을 맞아 6월 27일부터 29일까지 3일간 원기 107년도 학예임원 연수를 열기로 했습니다. 6월 둘째 주 주요 일정 안내입니다. 봉공회가 6월 6일 현충원을 찾는 참배객들에게 생수 나눔 행사를 진행합니다. 교정원 청소년국이 주관하는 2022 청소년 교화박람회가 6월 7일부터 9일까지 3일간 하이서울 유스호스텔과 하자센터에서 열립니다. 서울교구 상임위원회가 6월 9일 서울교구청에서 열립니다. 정식 법과악마의 승급 후보자 훈련이 6월 11일과 12일 오덕훈련원에서 열립니다. 이상으로 수도권 지역의 교화 소식을 알리는 한울안미디어 주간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다음 주에도 동행하는 한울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